에너지 드링크 속도 증가. 속도 증가 3분 레벨 1이랑 속도 증가 5초 레벨 2랑 그럼 뭐가 적용이 되냐? 어? 아, 3이 끝나고 2가 재생이 돼? 아, 그런 거야? 이거 중복이 되는 거였어? 오, 나 이거 몰랐네? 오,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 오, 꿀팁인데 이거? <laughs> 이거 쏠쏠한데요 이거. 순간적으로 빨라졌다가 이제 그 빠른 시간이 끝나고 더 느린 속도나 뭐 그런 게 남게 할 수가 있네. 아, 업데이트 된 거야? 원래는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먹고 5초 동안은 신속 레벨 2인데 이후 3분 동안은 신속 레벨 1? 한번 보자. 신속 레벨 2짜리를 받았는데 끝나면 짠! 오, 아, 3분도 같이 흐르는 상태여서 2분 55초가 남네. 그런 느낌이구나. 야, 그러면은 뭐 점점 약해지는 힘 포션 이런 거 만들 수 있겠네. 이거 쏠쏠한 꿀팁이네요. 쏠쏠한 꿀팁. 물론 이제 야생에서는 포션 만드는 게 한정적이지만 언제 업데이트 된 건데요 이게? 1.15.2 pre-release. 어? 그럼 좀 됐는데? 꽤 됐는데? 제가 지금 신속 10초짜리랑 신속 레벨 2 5초짜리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요거를 먹으면은 어떻게? 신속 2 5초가 주어진 다음에 나머지 5초 동안 이 속도 레벨 1짜리가 주어진다는 뜻이잖아. 그쵸? 레벨 2짜리로 가다가 1짜리로 이렇게 점점 약해지는 이제 연출이 가능한데, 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엄청난 포션이 만들어졌잖아. 느려지는 게 느껴지지 않아? 아, 점점 느려져. 힘 빠져, 힘 빠져. 힘을 너무 많이 써서 처음부터 너무 풀가속으로 뛰었어. <laughs> 오, 점점 느려지는 연출. 신속 1 5초에 신속 20초? 아, 반대로 한번 해보자. 레벨이 높은 걸 먼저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레벨 2짜리 10초 받아질 것 같은데. 레벨 2짜리 10초를 그냥 받아줬어 그냥. 이게 레벨 높은 영향 순일 거예요. 이거 명령어로도 원래 그래. 그래서 점점 빨라지는 연출은 안 되네 결론적으로. 구속을 주면 되지, 구속을. 진짜 안 좋아 보인다. 그냥 쓰레기 포션이다 그냥. 100% 위로는 의미가 있냐? <laughs> 의미 없지 않아? 105%부터 이제 점점 이 속도 느려진 게 풀려가지고 이제 걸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자, 안 움직이는데 움직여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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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데이션으로. 오, <laughs> 이거 그냥 쏠쏠한 정보인데요 되게. 이게 명령어로 되든가?
아, 명령어도 되네. 이거 원래 안 됐었는데 패치가 됐구나. 처음에 파괴적인 힘을 줬다가 이후에 좀 약하게 은은하게 남아있는 연출 같은 걸로 이렇게 힘 레벨 10짜리 5초 동안 잠깐 파괴적이었다가 이제 은은하게 남는 거야, 이렇게. 야, 이거 괜찮네. 커맨드 하나 더 안 늘려도 된다. 스코어보드로 막 시간 계산해가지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되네. 아, 좋은 거 알아갑니다. 흥미롭네. 흥미로워.